안녕하세요. 혜림쌤입니다. 오늘은 경희대 국제학과의 기출문제를 설명을 해드리고 면접을 어떻게 준비하는지, 그 면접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경희대 국제학과의 전공 심화 트랙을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만약에 글로벌 비즈니스 전공 심화 트랙을 선택을 하시면요. 예를 들어서 광고라든지 advertising, 그리고 글로벌 사업 전략, 그리고 글로벌 마케팅 이런 수업을 듣게 됩니다. 이런 수업을 들으면서 경영학에 대해서 심도 있게 공부를 할 수 있게 되고 영어로 공부를 하게 돼요. 물론 국제학과이기 때문에 국제학에 대한 토대를 먼저 다지고 나서 전공 심화 트랙을 선택해서 듣게 됩니다. 경희대 국제학과에 지원할 때 내 꿈을 이루기 위해서 경희대학교의 전공 심화 트랙을 어떻게 활용할 것이다 라고 작성을 해주면은 대학에 대한 이해도가 있는 학생으로 보이겠죠. 경희대 국제학과는 네오르네상스 전형으로 사십구 명, 고교 연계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열두 명, 그리고 실기우수자 전형으로 서른 명을 선발을 합니다. 이건 연도마다 다르니까요. 항상 확인을 해주시고요. 일단 실기 우수자 영어 부분 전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일 차에서는 생기부를 정상평가를 하고요. 줄 세우기 아니고 종합적으로 평가를 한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자기소개서를 작성을 해야 됩니다. 일 단계는 서류평가 성적으로 해서 모집 인원의 삼 배수를 선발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단계에서 면접을 보게 됩니다. 면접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기출문제는 어떻게 나왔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경희대 국제학과는 이상하게 선행학습 영향평가에 기출문제를 올리지 않더라고요. 영어로 진행돼서 아마 교육부에서 압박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했는지 선행학습 영향평가에 기출문제를 올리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경희대 실기우수자로 국제학과를 지원을 하시면 영어로 면접을 보게 되는데요. 모두 제시문 면접이에요. 제시문이 영어로 두 개가 주어지고요. 그 중에서 한 개를 선택해서 학생이 답변을 하는 구조입니다. 보통 제시문 한 개당 에이포 용지 반장 정도의 분량이 되고요. 제시문과 문제는 모두 영어로 되어 있고 답변도 영어로 해야 합니다. 기출문제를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서 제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이천십칠 년도 문제, 그리고 이천십팔 년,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 출제된 실기 우수자 전형의 제시문을 제가 진짜 똑같이 맞췄습니다. 정말 거짓말이 아니에요. 제가 그날그날 어떤 내용을 수업했는지 따로 정리해두는 표가 있거든요. 이천십칠 년 칠월 십구일 수업에서 최저임금을 경제학 그래프로 설명을, 다음에 최저임금 찬반 입장을 설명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에게 최저임금을 인상하면 혜택을 얻는 대상자는 누구인지, 불이익을 받는 사람들은 누구인지에 대해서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정부의 정책대로 최저임금이 만 원이 된다면 사회에 일어날 변화도 수업 시간에 추가로 설명을 했었어요. 근데 이천십칠 년 경희대 국제학부 문제에서 똑같이 최저임금 그래프와 그리고 누가 이익을 받고 누가 불이익을 받을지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가 진짜 똑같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 파이널 기간 일주일만 수업을 들었던 학생만 빼고는 모두 다 경희대 국제학과에 합격을 했습니다.
저는 이천십칠 년뿐만 아니라 이천십팔 년 문제도 맞췄는데요. 이천십팔 년 문제는 북유럽은 big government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나라 또한 이런 big government 체제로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가 라는 문제가 나왔었고요. 이 big government라는 것은 이제 정부가 많은 힘을 가지고 세금을 많이 걷고 복지 혜택을 많이 주는 정부를 얘기합니다. 근데 이천십팔 년 유월 십칠 일에 선택적 복지 그리고 보편적 복지에 대해서 수업을 했었고요. 유월 삼십 일에는 야경국가, 복지국가 그리고 신자유주의에 대해서도 장단점을 알아보고 또 학생들과 학습을 했습니다. 구월 이 일 내용은요. 이제 big government 내용에서는 반드시 중요한 것이 세금 문제인데요. 세금은 정당한가에 대해서 토론을 하고 로버트 노직의 세금에 대한 관점에 대해서 토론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수업 내용들은 이천십팔 년에 기출되었던 big government 문제에 모두 쓸 수 있는 것들이라서 이천십팔 년에도 모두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 문제는요, 정말 똑같이 맞췄어요. 이건 진짜 똑같이 맞췄어요. 이거는 제 수업을 들었던 친구의 합격 후기에서 발췌를 한 건데요. 어, 이천십구 년도 경희대 국제학과 문제는 majority rule, 다수결의 원칙에 대한 질문이 나왔었어요. 이 친구는 경희대 파이널 수업 때 다수결의 원칙 찬반에 대해서 수업을 했어서 일 번을 골랐다고 하네요. 그리고 자신이 대답한 것들을 말을 해주었습니다. 다수결의 원칙의 단점은 무엇인지, 그리고 삼권 분립을 이 단점을 어떻게 보완해 주는가, 이런 문제가 나왔었는데요. 그냥 경희대 파이널 수업과 아이에스피 수업, 제 수업에서 한 시간 동안 자세히 다루었던 내용이었고 똑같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이 학생이 이혜림쌤이 자기가 수업에서 다룬 거가 항상 출제되었다고 하셨는데 진짜 믿어도 됨이라고 써주었네요. 진짜로 삼 년 내내 면접 문제를 맞춘 것도 굉장히 신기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음, 돗자리를 깔아야 될까 봐요. 어찌됐든 저는 경희대 제시문 정말 잘 맞춤으로 인해서 학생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 많은 학생들이 합격 문자를 보내줄 때는 정말 보람되고 기쁩니다. 경희대를 준비하는 친구들 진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경희대를 준비를 하신다면 저와 수업을 하시면 경희대 지문을 맞출 수 있으니까요. 저한테 수업 들으시면 경희대 면접은 정말 문제가 없습니다. 입시를 준비한 친구들 힘들겠지만 모두 다 힘내서 원하는 대학 다 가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세대 이혜림쌤이었습니다.